거대한 사막과 야생의 자연이 공존하는 곳 나미비아로 떠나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사막인 나미브 사막이 나미비아에 있죠. 나미비아는 거칠고 극적인 부족 문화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히마다 부족은 강렬한 전통을 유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히마다 여성들은 온몸에 붉은 오크라와 버터 혼합물을 바르는 독특한 풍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붉은 혼합물은 피부를 태양의 뜨거운 자외선과 벌레로부터 보호하는 동시에 미적 표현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피부를 붉게 물들인 모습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부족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이죠. 나미비아는 한때 독일의 식민지였으며 제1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지배를 받아야 했으며 1990년에야 비로소 독립을 이뤘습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2000년 초 독일 식민 통치 시절 헤레로족과 나마족에 대한 학살입니다. 이 사건은 현대 역사상 최초의 인종 학살 중 하나로 독일 군대는 부족의 토지를 빼앗고 수천 명을 죽음의 사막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독일 당국은 헤레로족 인구의 80% 이상을 학살했으며 이는 단순한 군사적 충돌이 아닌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학살로 여겨진 역사가 남아있죠. 나미비아는 전통과 고통스러운 역사를 간직한 채 과거와의 화해를 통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구독은 돈이 들지 않으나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